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삼양사 전자공시 재무제표 가는 개념부터 잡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약 재무제표가 있고 요약 연결 재무제표가 있고 별도 재무제표가 있고, 뭐 연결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체인처럼 연결되어 있다. 어떻게? 내가 어떤 회사의 지분은 20%, 어떤 회사의 지분은 50%, 어떤 회사의 지분은 70%, 100% 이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그 회사에 내가 콧방귀 끼는, 야, 밥 먹지 마, 밥 먹어, 이거 해, 저거 해 하면은 나의 영향력이 너무 많이 끼친다고 할 수 있는 회사들을 종속회사라고 본다. 종처럼 부릴 수 있는 회사들. 그래서 영서 요 종속이하고 뭐 전기 대비 추가된 회사는 없지만 종속회사들이 요렇게 있다. 요런 것까지 다 합쳐서 넣는다. 자, 그게 연결. 보면 개념 잡으면 유동자산이란 게 있고 비유동자산이란 게 있고 유동부채, 비유동부채, 부채, 자산, 자본금 요렇게 있는데, 자산은 내 것도 있지만 온갖 내 것도 있지만 내가 빌린 것도 자산, 내가 내 명의로 될 때면 자산, 부채도 자산이라는 거지. 자, 유동자산은 1년 안에 현금을 바꿀 수 있는 걸 유동자산. 그 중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다는 거를 전제하에 이제 보통 현금성 자산이라고 돌리고, 매출 채권, 물건 팔고 돈 받을 수 있는 권리, 기타 채권 받을 권리, 채권할 때 채, 권리, 권, 맞지? 기타 포괄, 뭐 손익 공정가치, 즉 금융자산, 뭐 주식이 될 수 있고 펀드가 될 수 있고 뭐 이렇게 돈 빌려준 게 될 수 있고 뭐 이런 가지 여러 가지 것들, 여러 가지 것들. 이거는 항목을 뭐 이렇게 회계 배우는 사람이 자세히 알면 되겠지만 우리는 이렇게 자세히 알 필요는 없어. 재고자산은 말 그대로 재고자산, 단기 법인세 자산, 법인세 자산, 기타 유동자산 말 그대로 1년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있다. 비유동자산은 1년에 바꾸기 힘든 자산들, 유형자산, 건물, 땅, 뭐 이런 것들, 영업권, 내가 이때까지 20년간 거래했는데 나밖에 못해, 뭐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 영업은 돈 버는 행위로 권리, 영업 권리, 기타 무형자산, 기술 뭐 이런 것들, 투자 부동산, 관계기업 주식, 공동기업 주식, 지분 이런 것들, 장기 채권 이런 것들이 장기성, 비유동, 1년 안에 바꾸긴 힘들지만 그래도 요걸 값어치는 한다. 1년 안에 바꾸기 힘들지만 요렇게 할 수 있다. 요런 것들이 자산. 그래서 합친 게 자산 총계라고 보면 되고, 거기서 자산 안에 또 이제 항목을 나눠보면 내게 있고 빌린 게 있다. 빌린 거는 부채라고 하지. 부채는 유동부채가 있고 비유동부채. 유동부채는 1년 안에 갚을 거, 비유동부채는 1년 안에 갚긴 힘든 거. 1년 장기로 빌리는 거는 비유동부채. 단기 1년 안에 갚는 걸로 빌리는 거는 대금이 빌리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은행에서 차입을 땡겨오든지 그런 걸 유동부채. 자, 자본금은 내 거. 내가 시작할 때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가 자본금으로 쌓이고, 자본잉여금은 액면가 곱하기 주식수 주가가 있지. 지금 이거 한 주당 5,000원 할 걸 얘들. 근데 이게 발행가가 있잖아. 발행가. 액면가로 사면은 얼마나 좋겠노. 근데 액면가로 못 사잖아, 맞지? 발행, 회사가 발행하는 혹은 시장에 판매되는 가, 요런 것들, 그런 것들이 발행가가 있으니까 그거가 발행될 때 그 가격에서 액면가를 뺀 금액을 자본 잉여금으로 쌓이고, 기타 포괄 손익 누계액은 해외 사업, 스톡옵션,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들어오는 자본들, 그리고 이익 잉여금은 이익이 쌓여서 쌓여서 자본이 올라가는 것들. 보통 자본이 증가하는 거는 이익 잉여금으로 자본이 증가하는 게 대다수 정상적인 방법이다. 이익잉여금이 증가하지 않는데 자본이 증가했다는 거는 뭐다? 신주를 발행했든지 새로운 주식을 팔아서 주식을 외자를 유치했든지, 외자란다 이렇게 그거 새로운 주식을 팔아서 돈을 땡겼든지 아니면은 돈을 벌어서 쌓아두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돈을 벌었는 게 없는데 돈이 그 주식 그 자본금이 불어났다는 거는 돈을 땡겼다는 거지. 자, 그래서 자본 총계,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인데, 매출액은 그 총 매출, 말 그대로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은 매출액에서 원가 띄고 판매비 띄고 관리비 띄고 하면은 뭐가 나온다? 영업할 때 영업이란 말 자체가 돈 버는 행위, 돈 버는 행위로서 발생된 수익. 매출은 총금액, 총금액에서 파는 총금액에서 거기서 뛸 띄 되잖아. 원가 띄고 뭐 재료비 띄고 판관비 띄고 관리비 띄고 뭐 이렇게 띄면은 영업이익이 나온다는 거지. 영업이익에서 아예 덜 띄잖아, 맞지? 세금 띄어야 되잖아, 맞지? 세금은 영업이익에서 안 떼. 여기서부터 또 세금 띄고 또 영업과는 상관없이 벌어들일 수 있는 돈, 뭐 까먹을 수 있는 돈 있잖아. 왜 이익잉여금이 얘들이 3,168억이 있는데 이런 돈으로 회사에 그냥 놔둘 수도 있지만 이걸 현금으로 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 맞지? 그러면 이걸 땅을 살 수 있고 아니면은 뭐 이렇게 건물을 살 수 있고 아니면 누구 빌려줄 수도 있고 아니면 주식을 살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돈 굴릴 수 있잖아. 그럼 돈 굴리다가 돈을 까먹을 수도 있고 이자가 들어올 수도 있고 뭐다? 이자가 들어오면 그게 기타 수익, 뭐 금융 수익 이렇게 될 수 있고, 그게 까먹으면 기타 비용 이렇게 까먹을 수도 있고 또 뭐고 맞잖아. 그래서 그거를 더하고 빼고 하고 그러고 세금까지 딱 띄면 당기 순이익이 나온다. 딱 나온다. 그걸 당기 순이익이란다. 당기 순이익에서 주식수를 딱 나누면 뭐가 나온다? EPS라고 하는 건 기본 희석 주당 순이익, 기본 주당 순이익, 한 주당 순이익이 나온다. 지금은 4,770원이네. PER은 price가 아니고 price earning ratio, PER, price earning ratio, 가치, 주가 대비 가치, 주당 순이익에서 EPS를 나누면 주가에서 EPS를 나누면 주당 순이익을 나누면 PER이 나오지. Price earning ratio, 주당 가치 ratio 비율. 에이, 이거 해설 못하겠다. 그게 나오는데 그거 하는 공식은 주가 62,800원에서 EPS 4,170원인데 요건 6개월치니까 1년치를 곱하면은 한 8,000 얼마 되지. 8,000 얼마나 나누면은 PER이 7배, 7.5배. 보통 국내 코스피는 한 10배 정도 잡는데 건설 한 8배 뭐 이렇게 잡는데 소재가 7.5배 낮은 편이지. 낮은 편 맞을 끼야. 이 정도면.
10배가 안 된다고? 다른 걸 한번 찾아봐야 되는데 한 평균 PER이 동일업종 15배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믿을 수가 없고, 하여튼 7.5배는 높진 않는 것 같다. 그래서 ROE는 순이익에서 자본을 나누면은 순이익 얼마? 순이익 아까 전에 얼마노? 순이익이 505억에서 자본 순이익이 요게 1년치가 안 되니까 곱하기 1을 해서 1년치 1000억을 만들어서 거기서 자본, 얘들 자본 얼마고? 자본 총계 1조 4천억을 1조 4,004억을 나누면은 PER이 곱하기 100을 하면 7.2%가 나온다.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지. 자, 요 뒤에 한번 더 나오니까 그리고 BPS를 구하는 거는 Book Value Price Share 맞지? 그 자본 대비 그 한 주당 자본 대비 벌어들인 수익률. 아, 이거 맞나? Book value price share 맞나? 하여튼 비슷한 거예요. 요거는 구하는 공식이 자본에서, ROE나 PER은 순이익에서 계산했다라면 요거는 자본에서, 자본 얼마? 1조 4천억이잖아. 1조 4천억에서 주식수를 나누는 기라. 1조 4천억에서 주식수 얘들 1000만 주잖아. 그러니까 1 14,404 1조 4,444억 1000만 원이잖아. 맞지? 1000만 원 나누기 1000만 주잖아. 1000원 1은 14만 원 하는 기라. BPS가 14만 원 해. 14만 원. 14만 원 나누기 지금 주가 62,800원. 뭐 이거 일로 가노. 62,800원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14만 원. 잠깐만. 주가 나누기 62,800원 나누기 62,800원 나누기 14만 원 해야지. 잘못했다, 까꿀랬다 맞지? 14만 4,100원 하면은 0.44, PBR이 0.44. Price book value ratio, 한 주당 순자본 가치. 하여튼 해석은 그런데 하여튼 PBR 이게 그러니까 자산 대비 얘들 자본 대비 한 주당 14만 원 하는데 요게 지금 주가로 나누면 0.4가 나온다. 1을 본전이라고 친다라면 0점대로 가면은 굉장히 이 회사가 당장 부도나더라도 나는 0.666%, 0.56%는 더 받는다. 10,000원 투자했으면은 10,000원 이상 받는다. 내가 당장 이 회사가 부도나고 다 청산한다 하더라도 그렇게 말하는 거지. 요게 1 이상 되면은 자본 대비 가치가 떨어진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요것만 봐도 저평가라고 나올 수 있는 거고, 이런 보통 삼양사 같은 소재 산업이고 장치 산업이고 땅을 가지고 있고 뭐 이렇게 거대한 공장이 있는 데는 거의 부동산이 이런 걸 많이 차지하지. 아니면은 무형자산이 많은 회사들 이런 것들이 많이 차지한다. 근데 NC나 이런 것들은 쉽지 않을 걸. 그런데 부동산보다는 뭐 이렇게 무형자산이 많기 때문에 무형자산은 그렇다고 많이 쳐주진 않잖아. 그런 것들이 있다. 자, 그래 넘어가고, 자, 그래서 연결 재무제표를 봤을 때는 이게 칠해놓은 게 작년 대비 조금 증가한 거예요. 유동자산이 9,200억에서 9,700억으로 한 500억 증가했고, 매출채권이 2,300억에서 2,900억으로 600억 정도 증가했고, 재고자산이 2,800억에서 3,500억으로 증가했고, 자, 비유동자산이 1조 6천억에서 1조 7천억으로 한 1,000억 가까이가 증가했는데, 그 중에 보니까 기타 포괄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이 2,400억에서 3,100억으로 증가했고, 자산총계가 2조 5천억에서 2조 7천억으로 한 2천억 가까이가, 1,500억 가까이가 증가했다. 부채는 유동부채가 4,600억이던 게 7천억으로 증가했고, 부채 증가했고 한 2천억 넘게. 자, 단기 차입금이 700억에서 1,800억으로 두 배 가까이, 두 배 반 가까이가 증가했다. 유동성 사채가 490억에서 499억에서 1,899억으로 한 얼마가 된게 140억, 1,400억, 1,400억 증가했네. 1,400억, 1,400억이나 증가했다. 유동성 사채가. 자, 유동성 부채 사채가 5억이던 게 3억 8천으로, 5,289억이던 게 3,891억으로 사채는 감소했고, 비유동 부채, 장기성 사채가 감소했다는 거지. 그래서 부채 총계가 1조 2천억이던 게 부채가 1조 3천억으로 1,100억 정도가 증가했지만 유동 장기성 사채는 감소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되고, 얘들 부채율 보면은 요거 부채율이 95%거든. 부채율이 생각보다 높지는 않잖아. 맞지? 200% 미만을 안정권이라고 해야 200% 미만을 그냥 조금 괜찮다라고 본다고 하지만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건 다 100% 미만, 그것도 다 50% 거의 다 미만이라 가지고 95%도 굉장히 크게 보이는데, 그거 뭐 부채율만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유동 비율, 유동자산에서 유동부채를 나누면 곱하기 100을 하면 비율이 나오는데, 9,767억에서 얼마야? 7,051억을 나누면은 1.38이 나오고 곱하기 100을 하면 138%. 유동 비율, 유동부채 비율, 유동자산이 138%. 당장 쓸 수 있는 현금성 비율이 88%, 부채 대비. 유보율이 자본 대비 잉여금, 그 기타 뭐 이익잉여금을 합쳐서 나누기 자본금을 하면 자본 유보율이 자본 대비 2200%, 그러니까 22배나 더 많다. 자본 대비 22배나 더 많다. 얼마 전에 공부했던 뭐고 이거 HRS 뭐 이런 거는 한 200%, 300%밖에 안 됐잖아요. 맞지? 근데 이거는 높고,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건 거의 다 2000%, 뭐 800%, 1000%, 3000%, 5000% 막 이래 됐지. 5000%짜리 어디지? 슈페건도 3000%인가 그렇게. 하여튼 유보율이 풍부하다는 거는 갑자기 시장에서 충격이 가하더라도 충분히 자금 여력이 널널하다.
널널하다. 그 자금 여력이 널널하다라는 게 당장 현금 여력이 널널하다는 건 아니야. 현금을 바꿀 수 있는 자산들이 곳곳에, 기업 곳곳에 녹아 있다라는 거지. 그걸 바로 현금으로 바꾸는 거하고 또 다른 문제니까. 다른 문제지. 그렇지. 자, 그래서 이렇게 알아봤고, 지배기업 소유 지분이 1조 1000억이던 게 1조 2천억으로 소유 지분이 불어났다. 지분이 불어났다는 건 아까 말했다시피 새로운 신주를 발행하든지 아니면 순이익이 늘어났든지, 보니까 이익잉여금이 2,800억이던 게 3,100억으로 늘어났네. 맞지? 순이익이 늘어났. 다른 거는 자본금 변동 없고, 자본잉여금 8,600억에서 8,600억, 한 20억 정도 증가했네. 8,630억에서 17억으로. 이런 것도 뭐 스톡옵션이라고 보면 되겠지. 이런 거는 간단하게. 그래서 자본총계가 1,300억에서 1조 3천억에서 1조 4천억으로 증가했다. 이렇게 보고, 이제 포괄 계산서를 들어가 보면 매출액에서 원가를 띄고, 원가 핑크색이 띄는 거야. 마이너스. 매출액에서 원가를 띄고, 그럼 뭐가 나온다? 매출 총이익이 나와. 2,080억. 2,080억에서 판관비, 판매비, 관리비를 1,400을 띄면 650억이란 영업이익이 나온다. 영업이익에서 뭐가 나온다? 금융수익, 금융으로 벌어들이는 거 띄고, 벌어들이는 거 플러스 시키고, 금융비용, 금융으로 나가는 돈, 뭐 이자나 이런 거 여러 가지 있겠지. 여기서는 보니까 금융수익이 172억, 이거 안 적어놨네 내가. 금융비용, 요거 뭐 대표적인 것만 적어놨네. 뒤에 내가 이거 적어놨어 싶은데 안 적어놨네. 뒤에 가면 있겠다. 그러면 뒤에 한번 그거 자세한 거 주석할 때 봐야 되겠네. 금융수익으로 172억, 내가 알고 있는 거 요거 이자 그런 것들이 돈 굴려가지고, 금융비용도 요 이자 나가고 이런 것들 한 100억 정도 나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런 것들이 더하고 빼고, 요건 더하고 요건 빼고, 그리고 지분법 관련 손익 한 3억 들어왔고, 기타 영업, 기타와는 상관없이 영업비용, 영업 외 수익이 124억 들어왔고, 기타 영업 외 비용이 또 123억. 이런 거 보통 환차손, 예를 들어 수출 많이 하니까 달러를 사놨는데 달러가 올라서 온케 하면서 돈이 들어온 게 있고, 달러를 사놨는데 떨어져 버려서 옹식 하면서 짜증나면서 감소되는 게 있겠지. 그런 것들 자기와는 상관없이 기타 영업 그런 걸 하고, 법인세를 191억 빼면은 순이익이 505억이 딱 나온다. 순이익이 전년도 반기 505억과 비슷해. 근데 매출액은 전년도에 9,890억이거든. 요번에는 1조 1,040억이야. 매출은 더 늘었는데 순이익은 별 차이 없다. 그러면 영업이익은 어떤가? 영업이익은 전년도 같은 동반기에 538억이 된 게 요번에 650억이 됐고, 매출액은 매출 올라가는 만큼 영업이익도 120억 정도 증가했어. 근데 중간에 뭘 더 세금이 90억이 되던 게 한 190억, 두 배 정도 더 많이 냈고, 맞지? 나머지는 별 차이 없고 별 차이 없고, 그러니까 세금이 두 배 정도 더 나가가지고 순이익에서 비슷하게 떨어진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 자, EPS 나왔고, 자, 자본 변동표. 이건 자본이 2020년 1월 1일에 시작했던 1조 2천억의 자본이 시작해서 순이익은 이익잉여금으로 항목을 넣고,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에서 내가 손해본 거는 요게 뭐 기타 포괄 손이익으로 넣고, 이걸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다. 연차 배당금 100억 정도 준 거는 이익잉여금에서 배당금을 줘. 배당금. 그러니까 이익잉여금이 없으면 배당을 주고 싶어도 못 줘. 이익잉여금이 없으면 배당을 주고 싶어도 못 줘. 여기서 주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너들이 남은 돈으로 배당을 줘라 이 말이지. 배당을 안 준다라는 거는 돈이 없든지 아니면 주기 싫든지 둘 중에 하나지. 맞지? 맞지? 반기 순이익 418억 들어왔는데 보니까 또 배당을 125억 줬다. 그래서 이런 거는 배당 나간 거는 현금 나갔으니까 빼고, 순이익 들어온 거는 플러스 시키고, 또 뭐 종속기업에 대한 소유 지분 변동 15억 같은 거 이런 것도 또 마이너스 시키고 뭐 이런 것들 하면니까 말일날 보니까 기말 자본이 1조 4천억이 됐다. 1조 2,900억이 시작해가 1조 4천억이 됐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연결 현금 흐름표, 현금 흐름표는 이제 현금이 흘러가는 흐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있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있고 그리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있다. 내 수중에 있으면 플러스, 내 수중에 없으면 마이너스. 영업은 돈 버는 행위라 그랬으니까 돈 버는 행위로 발생되는 돈이 나한테 있으면은 플러스, 마이너스면 돈이 없는 거. 그러니까 얘들 매출 올라가고 다 순이익도 증가했다 그러는데 영업활동으로서는 돈이 마이너스 348억이네. 348억 마이너스. 작년에는 플러스 717억인데 요번에는 마이너스 348억이다. 왜 마이너스 348인가 뒤에 또 나오겠지만 영업 흐름 창출액이 231억이 마이너스고 뭐 법인세가 마이너스 164억 냈다라는 거지. 나가가지고 이제 배당금으로 107억 들어왔지만 현금 흐름은 지금 흘러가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으로서는 마이너스 상태인 거다. 그렇다고 현금이 없는 게 아니라 영업활동으로서는 현금이 흘러가지 않고 있다. 요번 분기에는 라고 판단해야 돼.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돈을 쓰면 마이너스, 돈을 안 쓰면 플러스. 미래를 뭘 쓰든지 뭐든지. 그러면 이게 마이너스 144억이라는 거는 일단 뭘 썼어. 144억치. 투자를 했다라고 보기는 힘들지만 뭘 하여튼 썼어. 자, 투자활동 현금 들어온 돈이 1247억이야. 어떤 거? 기타 유동금융자산의 감소라는 거는 1200억치 팔았다는 거야. 감소라는 건 팔았다는 거야. 처분과 감소는 똑같은 말이야. 내가 100, 1000원치 있던 거를 0원으로 감소시켰다. 1000원치 팔았다는 소리요. 같은 말이지. 어렵게 적어놨은 게 1210억치 팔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출액 이제 1392억치 샀다라는 거지. 뭘 샀냐 보니까 기타 금융자산의 증가 500억치 금융자산을 증가했어. 얘들 뭐하는 회사라고? 섬유회사가 아니고 식품회사, 화학회사 이런데 금융자산을 500억치 샀대. 모터닝 뭐하는 회사라고? 자동차 부품회사. 근데 금융자산에 2천억.
동원개발 뭐하는 회사라? 건설회사. 근데 금융자산 <laughs> 증가. 똑같은 거지. 돈이 남아도니까 이것들이 투자를 안 하고 이런 걸 사는 게라 이게 돈을 굴리는 거지. 500억 굴렸다. 기타 포괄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을 취득. 이것도 180억 샀어. 자, 또 보니까 유형자산의 취득. 아, 유형자산. 유형자산이면 뭐 건물이나 뭐 땅, 차 이런 거 있겠잖아요. 660억치 샀어. 요거는 괜찮네. 맞지? 근데 유형자산이 뭐 공장 부지 사고 공장을 늘리는 데 썼으면은 문제가 없는데 뭐 이게 또 뭐 금사라기 땅 사가지고 부동산 하려고 사면 또 문제가 되겠지. 그런 거는 이렇게 IR 통화로 알아봐야 되겠는 거겠지. 이런 거는. 자, 이런 것들 해서 마이너스 1392억이더라. 투자 활동으로서 이걸 플러스 다 시키니까 144억의 투자 활동이 발생되었다. 재무활동은 내 손에 들어오면 플러스, 내 손에서 나가면 마이너스인데 어떤 거? 자본금 혹은 내가 은행에서 빌리는 것들, 이자 주면서 빌리는 것들을 다 적는 거야. 자본금이 나가는 것들이 아까 전에 이익잉여금도 자본금으로 포함된다 그랬으니까 이익잉여금이 마이너스 되는 경우는 배당금이 이익잉여금에서 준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런 것들, 뭐 여러 가지 것들, 뭐 한번 볼까? 재무활동이라는 현금 유입이 들어온 게 단기 차입금이 1971억 내가 증가했다는 건 땡겨왔다. 은행에서 1971억. 그러니까 1971억에 1000억에 1%면 10억이잖아. 이자가 맞지? 그러니까 얘들 차입금 뭐 아까 전에 이자가 내가 받던 것만 해도 이자 비용만 한 100억 정도 됐거든. 단기 차입금이 1900. 단기 차입금 1년 안에 갚아야 될 게 1900. 자, 그러면 재무활동을 현금 유출액 나간 게, 현금이 내 수중에서 나간 게 단기 차입금의 감소 835억. 감소 뭐야? 갚았다라는 거지. 단기 차입금을 1900억 땡겼지만 나는 830억 갚았어. 유동성 장기 차입금은 100억 갚았어. 자, 리스 부채 49억 갚았고 배당금 지급 198억치 난 배당금도 지급했어. 연결자본거래로 312억치 현금도 유출했어. 연결자본, 연결되어 있는 회사 중에 자본을 거래해서 현금 유출액이 312억이란 말이겠지. 뭔지 모르지만 요거 뭐 모르겠으면 주담통화에 물어보면 되지. 현금 유출액이 어떤 회사에 어떻게 유출됐냐 물으면 되지. 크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시작할 때 1048억이 된 자본이 지금 보니까 1034, 36억이 됐네. 그래서 현금성 자산이 마이너스 12억 감소됐다. 이렇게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감소됐다고 나오는 거고, 전년 대비 1107억에서 1036억으로 현금성 자산은 떨어졌지만 석 달 안에 바꿀 수 있는 자산이 1036억이 있다. 지금 이 삼양사에 그렇게 해석하면 된다. 재무제표 주석은 2부로.